안녕하세요. 마징가 부동산 마종록 소장입니다. 날씨가 요즘 너무 추워져서 외부 활동하는데 꽤 애를 먹고 있는데요. 외부 활동하실 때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대전 대덕구 중리동 중리네거리에 위치한 지상 7층 빌딩 소개해 드릴 건데요. 가격이 굉장히 좋게 형성되어 이렇게 소개해 드리게 되었습니다. 기존 매매 가격에서 무려 10억 이상 낮췄고요. 최근 급매로 거래되었던 바로 옆 빌딩과 동등한 수준으로 맞춰 굉장히 좋은 가격으로 매입이 가능한 지상 7층 빌딩입니다. 정말 가격이나 조건, 건물 상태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추천드리고요. 향후 도시철도 2호선인 트램도 이곳으로 지나갈 예정이며 이곳 동구와 대덕구가 이어지는 중심선에 위치해 있는 곳이라 위치도 좋습니다. 해당 건물의 건축물 정보입니다. 준주거지역에 위치해 있고요. 왕복 7차선 대도로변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 1층부터 지상 7층 건물이고요. 지하와 지상으로 자주식 주차가 가능하며 승강기 한 대가 운행 중인데요. 승강기는 지하까지 운행을 하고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건폐율과 용적률을 꽉 채워 건축하였으며 사용 승인일은 2003년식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빌딩입니다. 건물 전면과 후면이 커튼월 타입이라 내부에서 개방감이 풍부하고요. 건물은 남서 방향을 보고 있어 일조량이 좋습니다. 현재 건물의 1층과 7층 일부, 지하가 공실 상태 중이고요. 1층은 의류점이 10년 이상 장기 임차하다 최근에 계약을 종료한 상태입니다. 건물의 가장 큰 임대 수익을 차지하는 1층이 공실 상태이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 건물의 총 월세는 약 2,200만 원으로 준수합니다. 만실 시에는 약 3천만 원 이상의 임대 수익이 발생되고요. 여기서 건물의 유지보수 비용 약 10% 정도 제하면 순수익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지 면적이 282.2평으로 건물 포함 평당 가격은 약 2,200만 원인데요. 바로 옆 건물이 최근 2,200만 원으로 거래되었고 해당 건물 대지, 연면적 모두 동일한 건물로 봤을 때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 가격 역시 좋은 가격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해당 건물의 매매 가격은 62억입니다. 감정가격 역시 동일하고요. 현재 공실을 제외한 건물의 총 보증금은 3억, 총 월세는 2220만입니다. 만실 시에는 약 3천만 초반이고요. 건물 포함 평당 가격은 2200만 원으로 현재 주변 시세와 비교해봐도 가격적으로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빌딩입니다. 향후 트램 노선 역시 바로 앞으로 지나가며 대전 IC와도 가깝고 이곳 송촌동과 용전동으로 가는 길목에 있어 가시성 및 광고 효과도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자, 그럼 건물 내부와 주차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ause once we hit the final page, we forget about yesterdays. And I don't know how I ever lived without you in every minute. And we are only at the start of it. Every step I take, every move I make, every single day, every time I pray, I'll be missing you. Thinking of a day when you went away. You're the life to take, what born to break. I'll be missing you. Thinking of a day. Every step I take, every move I make, every single day, every time I pray, I'll be missing you. Thinking of a day when you went away. You're the life to take, what born to break. I'll be missing you. Every step I take, Every move I make, every single day, every time I pray, I've been missing you. Thinking of a day when you went away. What a life to take, what a heart to break. I've been missing you. Tell me why.
건물 내부도 굉장히 깔끔하고 진출입이 전후면으로 잘 되어 있어 용이하고요. 건물 내부에서 개방감도 좋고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도 자주식 주차로 편리하고요. 현재는 자체 관리로 용역을 주어 관리하고 있으나 매입 후 관리업체를 선정하셔도 무방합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현재 건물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1층이 공실이라 당장 수익이 나지 않는 점인데, 아무래도 이런 자리들은 1층의 임대료가 낮지 않기 때문에 임대 맞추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데요. 그래도 1층 메인 자리라 다른 곳보다는 빠르게 임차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바로 인근에 전력공사, 상수도 사업본부 등 다수의 회사들이 포진되어 있어 유동성도 좋고요. 이곳 중리 네거리의 전체적인 인프라도 좋은 곳입니다. 해당 매물 좋은 가격으로 매입 가능하고요. 관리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외부에서 보는 거랑 달리 내부가 상당히 깔끔한 편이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유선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좋은 조건으로 매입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할 테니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감사합니다. 이상 마징가 부동산이었습니다.